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 주님의 잔은 예수님의 보혈 아닙니까? 예수님의 성찬에서 보혈을 마시고 난 다음 귀신에게 또 드린 술 마시면 예수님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고, 예수님의 성찬에서 떡을 먹고 귀신에게 드린 떡을 먹으면 또 귀신의, 예수님의 몸과 귀신의 몸에 참여합니다. 이렇게 할 수 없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의 잔과 몸에 참여하고 난 다음 또 귀신의 잔과 귀신의 몸에 참여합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 정절을 지켜야죠. 이것은 그렇게 하는 사람은 뭐냐? 영적으로 창기가 되는 것입니다. 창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남자하고도 교제하고 저 남자하고도 교제하고 여기도 좋다 저기도 좋다. 그거는 창녀지, 그건 요조숙녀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적으로 그렇게 하면 창녀가 되고 말아요. 하나님이 더럽게 되게 해서 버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잔에 참여했으면 절대로 귀신의 뜻과 귀신의 잔에 참여하지 말아야 돼요. 그거는 완전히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원수이기 때문에 그 참여하면 안 돼요. 이방 사람들은 그것을 귀신으로 생각하고 귀신의 제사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참여하게 되면 모든 사람이 볼 때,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역시 귀신의 이름도 섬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러분 이런 일은 하지 말아야 돼요. 이십이 절요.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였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이 말은 뭐냐? 주님이 우리를 질투하지 않겠느냐? 일단 주님이 질투해서 진노하게 되면은 여러분 우리가 그 감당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강합니까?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요 우리는 신부인데 어떻게 주님보다 우리가 강할 수가 있어요? 주님은 여러분과 나를 너무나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에요. 자기 몸을 내어주고 피를 흘리기까지 구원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순수한 뜨거움은 놀랍습니다. 사랑이 강하면 강할수록 질투도 강하다고요. 사랑이 없으면 뭐 질투도 안 하죠. 사랑이 강하면 강할수록 질투도 강해요. 그러면 우리가 귀신의 잔에 참여하고 귀신의 떡에 참여하면 주님이 보고 허 웃고 있겠어요? 질투하시는 주님이 볼 때 우리가 귀신하고 교제를 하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진노하시죠. 뭐 행동이 그게 뭐냐? 네가 그래서 진실로 내 신부가 되겠느냐? 주님께서 꾸짖으시고 주님께서 채찍질하실 거 아닙니까? 우리 주님을 진노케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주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질투하셔요. 하나님은 굉장히 큰 사랑과 아량이 계시지만은 자기의 백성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예요. 신부이기 때문에 절대로 다른 사람하고 나누지 않습니다. 그건 어마어마하게 질투하는 거예요. 내가 서대문에서 목회할 때 아주 신앙상담을 했는데 웃기는 신앙상담을 했어요. 여자는 하나인데 남자 둘이가 같이 서희가 신앙상담을 왔어요. 이 양복점을 하는 사람인데 재단사인데 자기 부인하고 잘 살았어요. 그런데 자기 친구가 미국 유학 갔다가 한국에 나왔는데 다른 데 기숙할 데가 없으니까 아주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같이 있는 다정한 친구끼리 그 집에 묵게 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그 집에 있게 했는데 이 사람은 아침에 출근해서 자기 양복점에 가서 재단하고 양복 만들고 그 친구는 별일이 없으니까 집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인이 가만 보니까 다 같은 동창생인데 그 친구는 미국에서 유학도 했고 사람이 인텔이고 인물도 잘나고 하니까 마음이 싹 달라졌어요. 그래가 그 자기 남편이 출근한 동안에 그 친구하고 막 좋아지게 됐습니다. 정이 붙게 됐어요. 이래 돼 가지고서 나중에 그 친구가 미국에서 유학 온 친구가 자기 친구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야, 너 마누라 내게 다오. 내가 여기 살다 보니까 너 마누라가 굉장히 좋은데 내가 우리 정이 붙었으니 너 마누라 내게 다오. 이렇게 친구가 임마 이거 말이라고 하냐 말이야. 네가 우리 집에 붙어있다가 나무 마누라까지 빼앗아가려냐. 그러니까 그 친구가 니는 또 아는 여자가 들어있지 않겠냐. 다른 마누라 하나 취하고 내 마누라 다오. 그래서 둘이가 그럼 우리 집 사람에게 물어보자. 그래 그 부인이 벌써 이 자기 본 남편은 애들도 있, 있습니다. 그래 네가 그러면 누구에게 가겠느냐? 내게 있겠느냐? 우리 친구에게 가겠냐? 그 부인은 한 말이 난 둘이 다 데리고 살겠다. 본 남편도 자식 낳고 살았으니 정이 들어서 내가 버릴 수도 없고 또 친구가 왔는데 이 사람도 너무 좋으니까 이 사람도 버릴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같이 사는 거예요. 참나 웃음을 봤어. 그래서 초저녁에는 자기 본 남편을 향해서 자고 그 다음에 열두 시가 넘으면 친구 편으로 돌아누워서 자고.
그래가 그 몸이 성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본 남편을 들어보고 자날 때는 친구가 자꾸 뒤에서 꼬집어가지고서 온 엉덩이에 멍이 들었어요. 그 또, 또, 또 친구를 도와서 누워서 자면 또 본 남편이 꼬집어가지고서 또 온. 그리고 갈등이 굉장히 심해요. 너무너무 갈등이 심해가지고서 나중에 견디다 못하니까 우리 조용기 목사님이 가서 심판을 받자. 아, 그리고 내게 왔습니다. 아, 정말로 내가 너무나 놀랐어요. 왜냐하면 막 두 남자가 이 여자를 절대로 안 놓겠다는 겁니다. 이야기 들어보니까 본 남편도 자기는 죽으시면 죽었지 내 아내를 버릴 수가 없다. 또 친구는 친구대로 나는 죽으시면 죽었지 이 여자하고 살겠다. 그 이 여자는 나는 중간에 서서 아무도 버릴 수가 없다. 그래서 날 보고 판단을 해달라 그래서 내가 판단을 해줬죠. 그 판단은 뭐냐? 그 부인 보고 자살을 하라고 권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두 남자의 인생을 완전히 망쳐놓았으니까 당신이 살아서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당신이 죽어야 된다. 죽어버리면 이 두 남자가 다 포기하고 편하게 되는데 당신 때문에 지금 두 남자가 다 절단강세인. 죽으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죽어요? 나 죽는 법을 가르쳐주겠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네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가 부활하는 체험을 하면 네가 판단력이 생겨날 것이다. 예수 안에 죽어라. 내가 그 이야기를 그때 주테익스에서 주테익스가 이것이 인생이라던 그 기독교 방송국 연속극에 이 이야기를 연속극으로 만들어서 방송까지 나온 사실입니다. 당신은 죽으시오. 내가 생각해봐도 참 문제 해결을 솔로몬같이 잘했어. 그래서 그 여자가 죽으려고 십자가에서 죽으려고 오산리 기도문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정말 회개를 하고 예수를 믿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를 하더니만 그 다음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부활해서 내려왔어요. 그 다음 결과는 말 안 해도 뻔한 사실입니다. 미국에서 온 친구하고 이별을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고 나니 절대로 당신하고 같이 살 수가 없다. 당신은 좋은 대로 훌륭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해서 삶을 출발하라. 그리고 그 남편에게는 엎드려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이 나쁜 여자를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그 남편도 그 여자에 감동돼서 따라서 우리 교회에 나왔어요.
그분도 구원을 받았어요. 온 가족이 새로웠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은 시기와 질투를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마귀와 함께 여러분하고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혼자 데리고 살지 마귀하고 같이 동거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주 잠 깨에 우리 미망에서 깨어나야 돼요. 하나님도 모시고 마귀도 데리고 우리 함께 가운데서 하루는 초저녁에는 여러 개 두고 자고 그 다음 저녁에는 새벽에 여러 개 두고 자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절대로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그거 용납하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우리는 귀신을 물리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